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찬양하시면서 아침 채플 함께 드리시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내 딸아, 너의 작음도 내게 귀하다. 너와 함께 걸어가는 모든 시간이 내게 힘이라. 사랑하는 아들아, 내 연약함도 내게 금이라. 너로 인해 잃어버린 나의 양들이 돌아오리라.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 내가 가는 그 길 절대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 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사랑해 주겠니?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아멘. 자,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찬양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아, 오늘 이 찬양의 고백과 같이 오늘 주님께서 우리를 아들로 딸로 삼아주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내 평생에 주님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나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나훔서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니느웨에 대한 경고, 곧 엘고스 사람 나훔의 묵시의 글이라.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르는 자에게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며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벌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느니라. 여호와의 길은 회오리바람과 강풍에 있고 구름은 그의 발에 티끌이로다. 아멘. 새로운 밀레니엄 시대가 접어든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에 이슬람 근본주의 테러 조직인 알카에다가 이 구일일 테러를 일으켰죠. 민항기를 납치한 이 알카, 알카에다 자살 테러 조직원들이 세계 무역의 중심인 미국 뉴욕의 맨하튼의 세계 무역센터와 또 워싱턴 디씨의 미국 국방부 청사인 펜타곤을 향해 자살 테러를 저질렀습니다. 이 사건으로 항공기에 탑승해 있던 승객 전원과 무역센터 등이 있었던, 등에 있었던 약 삼천 명의 무고한 시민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 사건은 전 세계로, 전 세계로 중계됐고요. 미국 국민들을 비롯한 전 세계 사람들에게 큰 충격을 준 사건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지난 백 년 동안 미국은 세계 최강대국이었고 세계 국방비 지출의 거의 절반에 가까운 금액을 매년 지출하는 자타공인 세계 최강의 군사력과 경제력을 자랑하는 미국의 본토가 공격당했다라는 것은 믿기지 않는 그런 사건이었기 때문입니다. 정말 감히 누가 미국을 건들 수 있겠나 이런 생각이 있었던 시대였기 때문에. 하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역사적 사실 중에 하나는 이 세상에 어떠한 강대한 나라라 할지라도 망해왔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망할 겁니다. 영원한 나라와 영원한 권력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역사를 공부해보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 전에 살펴봤던 요나서의 경우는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를 향해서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멸망하리라는 이 요나의 예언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앗수르 사람들의 악독이 가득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땅을 심판하시려 했던 겁니다. 하지만 선지자 요나의 경고와 선포를 들은 니느웨 사람들은 왕으로부터 시작해서 모든 시민들까지도 즉시 회개했잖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심판을 거두셨다라는 내용을 요나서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백오십 년 뒤, 그러니까 심판이 연기가 계속된 거죠. 그 약 백오십 년 뒤에 있었던 남유다 왕국의 출신인 이 나훔이란 선지자를 통해서 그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의 멸망이 다시 한번 예고되고 있는데, 이것이 이제 나훔서의 주제입니다. 니느웨의 멸망.
노아의 대홍수 이후에 유프라테스 강과 티그리스 강 유역을 중심으로 사람들이 모여 살았죠. 그곳은 자연스럽게 메소포타미아 문명을 이루었던 겁니다. 그리고 메소포타미아의 북부 지역인 티그리스 강 상류를 중심으로 고대에 번성한 국가가 바로 아수르, 아시리아였고, 그들은 약 이천 년 동안 그 지역의 패권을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말할 수 없이 잔인한 종족이었고요. 주변의 수많은 부족과 나라들을 정복해서 대제국을 이루었던 겁니다. 나훔서 일 장 이 절 말씀을 한번 보실게요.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르는 자에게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며. 아, 자, 이스라엘의 이 북부 지역에서 오랫동안 패권을 쥐고 있었던 아수르는 시시때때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공격했고 또 괴롭혀왔습니다. 그리고 나훔서가 기록될 당시는 이미 북이스라엘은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아수르에 의해 멸망당했고요. 이제 남유다마저 계속 이 고통을 겪고 있었던 겁니다. 자, 이 구절에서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신 하나님이란 표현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유다 백성들을 지키시고 힘이 없었던 유다를 대신해서 보복해 주신다라는 말씀이죠. 자, 이 절 한 구절에만 보복하신 하나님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여호와는 보복하시며라고 세 차례에 걸쳐서 반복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뭘까요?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보복하시겠다고 말씀하시고 있는 걸까요? 자기를 거스르는 자에게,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하시며 보복하신다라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과거 하나님께서 요나 선지자를 통해서 니느웨 심판을 경고하셨고요. 그들은 그때 회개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심판을 무려 백오십 년간이나 계속 유보하셨습니다. 여러분, 형법 중에 집행유예라는 게 있어요. 어떤 범죄 사실에 대해서 형을 선고하긴 하지만 일 년이든 삼 년이든 일정한 기간 동안에 형의 집행을 유예하고 아무 사고 없이 착실하게 그 기간을 살면 실형을 받지 않아도 되는 법이다라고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만약 그 기회를 준 이 기간에 다시 범죄를 저지르면 집행유예라는 것은 취소가 돼요. 그리고 그는 감옥에서 실형을 살아야 됩니다. 삼 절을 한번 보실까요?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벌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두지 아니하시느니라. 여호와의 길은 회오리 바람과 광풍에 있고 구름은 그의 발에 티끌이로다. 하나님께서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니느웨에게 백오십 년이라는 집행유예 기간을 주셨던 겁니다. 정말 오래오래 참으신 겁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호의를 무시했고 요나 시대에 잠시 회개한 뒤 다시 옛날 모습 그대로 돌아갔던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벌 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앗수르는 노아 홍수 이후 약 이천 년 동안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최강대국이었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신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엄위하신 눈앞에 겸손해야 됩니다. 내가 잘나서 내가 잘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나를 향해 노하시기를 더디하시고 아직 은혜를 베푸시고 계신 거예요. 나에게 아직 기회를 주시고 있는 겁니다. 초강대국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변화되지 않으면, 회개하지 않으면 그 심판의 칼은 나에게, 그 나라에 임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아, 나에게 주, 주신 지금 이 시간은요, 내가 변화받을 시간을 주신 거예요. 변화받을 기회, 회개할 기회, 새로운 인생을 살 기회를 주신 순간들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실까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에게 호흡할 수 있고 살아갈 수 있는 하루의 삶, 시간을 주신 것 정말 감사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집행유예 가운데 하나님의 은총을 받고 있습니다. 기회를 받고 있습니다. 나 역시도 하나님께서, 하나님께로부터 기회를 받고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데, 하나님, 이 변화받을 기회, 순종할 기회, 하나님 앞에 새로워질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새로워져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주님의 뜻을 정말 이루어가는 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내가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님 나를 붙들어 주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 여러분 뒤편에 보시면 오늘의 묵상 나옵니다. 오늘의 묵상과 함께 여러분 묵상하시고 또 짧게라도 뜨겁게 기도하시면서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내일 우리 굿모닝 채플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승리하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엄위하신 눈앞에서 겸손해야 합니다. 내가 잘나서 내가 잘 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향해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아직 은혜를 베푸시고 계신 것입니다. 나에게 아직 기회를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지금 어떤 기회를 주시고 있나요?